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참 고통을 많이 받고 있죠. 특히나 이제 자영업자, 개인 사업자, 저와 같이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매우 힘든 한 해가 작년 2020년이었는데 2021년도 이게 참 녹록치가 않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상당히 많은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은 기독교와 관련돼서, 교회와 관련돼서 정말 많은 지금 무리가 일으키고 있는데, 평신도의 입장에서 저도 한 목소리를 좀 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목사는 결단코, 선교사는 결단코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상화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일련의 사태들만 봐도 마이클 조라는 사람이 선교사로서 라이센스를 갖든 안 받든 그거는 이 문제의 본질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라이센스를 갖고 있다고 해서, 목사 안수를 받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소위 말하면 인품이나 인격적으로 영성이 완전하다? 천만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거는 결국, 자, 예수님이 소위 말하는 라이센스가 있었습니까? 교회를 세우셨나요? 저는 어찌 보면 우리 평신도들, 그리고 세상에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제 교회에 특히 이제 확진자 사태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 부분만큼 우리가 정확히 인식을 해야 되는 것이, 교회나 목사는 사실은 동일시될 수 없는 부분이고, 교회는 각자가 다 교회라는 것이죠. 한 개개인이 교회고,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가 구세주라는 것이지 그건 사상도 이념도 아닌 것인 거죠. 그런데 대면 예배만이 유일한 것처럼 부산에서 세계로 교회가 엄청나게 많은 문제를 일으켰잖아요. 물론 기성 대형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마이클 조의 그 IM 선교회인가요? 마찬가지죠. 우리는 과학적으로 하나님이 보여줄 거였다. 굉장히 교만한 것이죠. 저는 그 부분에서 응당한 책임을 져야 되겠습니다만, 너무나 많은 목사와 너무나 많은 선교사들이 정말 영성으로 최고의 인격으로 최고의 품격으로 정말 목자로서의 삶을 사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이 분열의 시기, 이 혼란의 시기, 이 카오스의 시기에 정말 거짓 선지자라고 하죠. 자기가 스스로가 하나님이 돼서 하나님이 나한테 혼날 것이다. 전광훈 목사인가요? 하나님 나한테 혼난다. IM 선교회 그 선교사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습니까? 과학적으로 지켜주실 것이다. 여긴 걸리지 않는다. 저는 적어도 그 부분들에 있어서 그 선교사 목사의 문제가 아니라 그를 추종하고 그를 따르는, 소위 말하면 사람을 따라가고 우상을 따라가고 있는 과연 그 성도들은 과연 문제가 없는 것인가? 과연 그 목사라고 하는 그 선교사라고 하는 사람만 문제가 있을 것인가? 저는 이 시기일수록 정말 깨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깨어 있음은 바로 이것인 것 같아요. 교회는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교회는 목사가 아닌 거죠. 근데 어느 순간엔가 사람을 쫓고 있는 거죠. 목사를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목사에 대해서 비판과 건강한 비판을 해야 되는 것이 어찌 보면 성도의 몫이고, 그리고서 장로교가 소위 말하면 장로회가 왜 있는 것인가요? 그런데 그 어떤 것에서도 제가 생각할 때 본회퍼 목사님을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39세 때 1945년에 4월 9일 날 교수형을 당한 분이에요. 이분은 악을 방치하는 것은 악과 동일한 것이다. 이 목사님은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시면서 나치, 히틀러 같은 소위 말하면 악마를 그대로 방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암살단에 합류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발견이 돼서 교수형에 처하시는 거죠. 돌아가시는 상황에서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에 마지막을 맞닥뜨리지만 이제 내 삶의 진정한 시작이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교회에 대한 부분에서도 그렇고 저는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한 부분에서 심플하고 아주 단순하게, 진리는 단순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떻게 <laughs> 태양계와 우리가 지구가 자전을 하는 것과 태양이 도는 부분에 있어서 몇 각도만 달라도 우리 이미 다 불타 죽었을 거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창조론을 믿는 것이고, 창조론을 믿기 때문에 신을 믿는 것이고, 그 신에 대한 설계자가 없다라고 한다면, 자, 근데 그 무신론과 유신론을 다 떠나서 교회에 엄청나게 지탄을 받고 있잖아요. 저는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는 나도 잘 모르겠다. 저도 개인적으로 강의를 하는 사람입니다만, 때로는 우리 이제 기업에서 교육을 하다 보면, 강의를 하다 보면 질문을 하는데 정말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럼 저는 정말 좋은 질문이고 내가 그 부분을 공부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제 개인적으로는 평가도 다 잘 나왔던 것 같고, 모르는 걸 모른다라고 하는 거, 저는 근데 정말 진정한 성직자, 목회자라고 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나도 잘 모르겠다, 나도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다, 나도 신의 뜻을 모르겠다 라고 하는 분이 저는 가장 훌륭한 분이고, 저는 그런 분을 소위 말하면 나의 멘토로 삼아야 되지 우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누구 하나 결함이 없는 사람이 없는데, 누구 하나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그것이 알고 싶단가요? 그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안산의 Y교회인가요? 안성의 Y교회인가요?
수많은 아이들을 성착취하고 그것도 모질라서 20살 때 소위 말하면 노동착취까지 해서 말도 안 되는 이제 11조를 넘어서 정말 엄청난 헌금을 요구하는, 그게 목사인가요? 그게 교회인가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적어도 그 부분들에 있어서는 장사가 된 거죠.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맹목적으로 따라가요. 자, 그러면 목사도 잘못이지만 따라가는 그 성도도 잘못이라는 것이죠. 전 깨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끊임없이 왜라는 질문을 던져야 될 줄 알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진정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게 있다면, 이게 과연 예수님은 이렇게 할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할 것인지, 과연 하나님이 기뻐할 것인지. 근데 그 목사가 이렇게 하라니까, 선교사가 이렇게 하라 그러니까, 저도 수많은 삶에 실수를 많이 하고 수많은 정말 저도 벌레 같은 삶이지만 매 순간마다 깨어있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에 특히나 안타까운 게, 목사라고 해서, 판사라 그래서, 검사라고 해서, 그 직업, 그 라이센스를 갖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 인격이, 그 사람의 품격이 동일시 됐냐, 이 얘기인 거죠. 인간은 결코 완벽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인간은 굉장히 연약하고 유약하고, 그럼 적어도 그 부분들에 대해서 사람을 따르면 안 되는 것이죠. 저는 교회가 지탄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예수가 지탄받는 거, 하나님이 업신받는 거, 이것이 분통이 터지는데 그 부분의 핵심이 누구냐면, 그거의 고리 역할을 하고 있는 자가 누구냐면 수많은 장사, 수많은 교회를 밥벌이 수단으로 삼고 있는, 아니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동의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강의를 하면서 제 아이들 핸드폰비 내줘야 되고 학원비 내줘야 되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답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저는 결국 사람이 답이 아니다. 그리고 사람은 우상이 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끊임없이 진실을 찾아야 되는데, 만약 그것이 내가 어떤 맥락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캐치를 못하겠다고 한다면 왜라는 질문을 던지셔야 하고, 과연 예수는 그렇게 할 것인지, 그리스도는 그렇게 할 것인지, 과연 하나님은 그렇게 할 것인지라고, 그리고 하나님은 진짜 기뻐할 것인지라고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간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인간은 결단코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 직업이, 목사라는 직분이, 소위 말하는 장로라는 직분이, 대통령이라는 직분이 소위 말해서 유명 작가라는 직분이, 그 직책이, 그 직업이 그의 인격을 담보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히려 목사를 떠나셔야 됩니다. 오히려 교회를 떠나셔야 돼요. 누구를 만나야 되냐? 신을 만나야 되는 거죠. 근데 신을 어떻게 만나야 되냐면 내가 나를 내려놔야 되는 거고 내가 직접 그리스도를 부르짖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고요. 저도 참 코로나 시기에 여러 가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 그 과정에서도 사실은 굉장한 깨달음과 어찌 보면은 더 비울 수 있기 때문에 또 채워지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에 시작이라고 하는데 우리 본회퍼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비록 세상적인 끝일지라도 영적으로는 다시 한번 삶의 시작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래서 진심으로 예수를 만나는, 그리고 직접 만나는 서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조금 흥분한 것 같은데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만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